Raise your voice.
Raise your voice.
Raise your voice.
Raise your voice.
제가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울릉도 프로젝트라는 곳에서 이제 크루 리더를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 만나게 된 인연이 이제 직장인 사회인이신데 그때 휴가를 내서 참여하신 분들이 두 분이 계셨어요. 근데 그분들을 보면서 그분들은 왜 다시 오셨을까? 그분들도 저 못지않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해비타트를 몸소 이제 실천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왜 그러셨을까 생각해 봤는데 와보니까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항상 아이들한테 어, 말로 나누는 삶을 살아라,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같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항상 이렇게 생각해 왔는데 그런 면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이 프로그램이.
KBB 하면서 저 잘할 수 있을까 걱정 많이 해봤었거든요. 근데 이 제 역량을 막 부족한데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따라와 주셔서 굉장히 우리 조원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내년에도 또 하고 싶습니다.
지붕에서 못 박는 일을 했는데 처음 해보는 일이라 힘들 줄 알았는데 나름 손에 익어서 금방금방 잘하게 되더라고요. 몸 쓰는 일이라 힘들, 힘이 들긴 한데 그만큼 뭔가 완성해내고 나면은 뭔가 뜻깊은 것도 있고 해서 계속 하다 보니까 완성해가는 즐거움 때문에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앞으로도 계속 참여할 계획이에요?
근데 제 시간이 허용하는 한 계속 참여할 생각입니다.
Somewhere beyond the horizon is better.